오늘은 구라를 당하고 있으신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여기다 신청 주시면 저희가 구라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답장 빠른 분들만 신청 주시고요.
준우 유튜브 잘 보고 있는 팬입니다. 여친이 구라를 하는 것 같아 이렇게 시청드립니다. 여친이랑 사귄 지 34일 됐습니다. 인스타로 1년 넘게 알고 지내다가 타이밍 좋게 같은 쪽에서 놀고 있는 거 스토리로 알게 되어 실제로 만나게 되어서 인연이 시작되었고 데이트 4번 이후 사귀게 되었는데요. 사귄 지 초반에는 여친이 술을 안 마셨지만 이번에 거리두기가 해제되자마자 밤새 술을 마시더라고요. 밤새 연락이 안 되어서 걱정됐지만 일단 넘어갔는데요. 다음날 또 술을 마시러 가더라고요. 이게 어제이고 오늘 아침에 일정 있다고 12시에 집 간다 했는데도 연락이 없어서 집에 언제 갈 거냐고 카톡을 했는데 그때부터 계속 답장이 없고 2시에 전화했는데 전화도 계속 안 받더라고요. 한참 있다가 4시 넘어서 카톡 왔는데 시비 붙어서 연락을 못 받았다고 친구가 한 대 맞아서 경찰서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어제 새벽이고요. 경찰서에서 조사받느라 연락 못한다고 집 가서 연락 남겨놓는다 하더니 결국 집 가서도 연락이 없었고 아까 오후에 전화와서 어제 너무 취하고 멘탈 나가서 집 와서 바로 뻗었다고 하길래 무슨 상황이었냐니까 상황 설명을 잘 못하고 갑자기 지어내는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무슨 말인지도 전혀 이해가 안 가고 친구가 술집에서 접시로 머리를 한 대 맞았다고만 하고 다른 건 딱히 듣지 못한 채로 엄마 와서 좀 이따 전화한다면서 대화가 끝났어요. 제가 5시에 안 자니까 연락하라고 톡했는데도 연락이 없었고 싸움이 나서 경찰서에 갔다면 큰일인 건데 상황 설명도 대충하고 걱정하느라 잠도 거의 못 잤는데 새벽 내내 연락이라고 친구가 한 대 맞아서 경찰서 왔다는 톡 한 번이 다였고요. 제가 걱정돼서 전화를 좀 많이 했는데 저렇게만 반응한다는 게 남친 입장에서 좀 많이 이상한지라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만약 실제라면 제가 의심했던 거 사과하고 앞으로 술 마실 때 연락 잘 안 돼도 그냥 참을게요. 근데 너무 이상합니다. 저희 둘 다 나이 20대입니다. 제가 오빠입니다. 애칭은 아직 따로 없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사진도 보내주셨습니다.
키키키키 아취한당 한 개 11시 반에 21일. 오, 저 진짜 오늘이네? 집에 언제 가려고? 12시 넘었는데 하면서 여자친구가 12시에 집 간다 그랬는데 연락이 없으니까 이렇게 다시 카톡을 남겼는데도 연락이 없어서 1시 14분에 뭔 일 있어? 라고 카톡도 남겨놓고 그 다음에 2시 10분에도 뭐야? 해놓고 3시 41분에도 뭐냐고 나 안 자고 있어 연락해 라고 했는데 계속 연락이 없는 거네요. 이 카톡을 마지막으로 4시 10분에 오빠 술 마시다가 옆 테이블랑 시비 붙어서 내가 집 가서 연락해 놓을게 먼저 잘래요? 얘 한 대 맞아서 경찰서 와서 조사받고 가려고 또 연락이 없으니까 전화를 받던지 말을 제대로 하던지 이거 보면 바로 전화해 라고 했는데 집 가서 연락한다고 해놓고 연락도 없었고 다음날 오후에 전화해서 횡설수설하는 상황 설명을 했다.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로 뭐 물어봐야 될 거 있으려나? 그러면은 지금 연락은 하고 계신가요? 하고 있긴 한데 제가 오늘 기분이 안 좋아서 제가 답장이 빠르진 않았습니다. 여자친구 빨라요? 바로 어제니까 지금 아직 기분 안 풀리셨구나. 아, 오케이. 다른 거는 아예 들은 게 없으신 건가요 그러면은? 혹시 들은 거 있으면 좀 말씀 좀 부탁드리고요. 따로 들은 건 없다고요 아예? 그러면서 결론은 나온 얘기가 없어요. 앞뒤도 안 맞고. 알겠습니다. 어떻게 구라를 밝힐지 좀 계획도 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을 의심하는 거 티 안 나게 살살 떠본 다음에 인증할 만한 목록 적어놓고 하나씩 인증 요구하기. 어디 술집이었냐, 어디 경찰서 갔냐, 어떻게 해결이 됐냐, 치료는 받았냐.
엄청 걱정되니까 옆에 있어준다. 아는 사람이 법조계 일한다 그러니 가서 도와주겠다고 간다고 카톡 전화 계속해봐요.
내가 어제 화나서 의심만 한 것 같은데 이제 기분 풀려서 걱정돼서 상황을 물어보고 싶다. 무슨 상황인지.
그러니까 뭐 신고 문자던 뭐 카드 내역이던 상황을 물어보면
나 어제 어디서 술 마셨고 어디 경찰서 갔다가 뭐 몇 시에 신고하고 집에 몇 시에 들어갔어, 이런 정황이 있을 거 아니야.
정황을 알아야 인증을 요구를 할 수가 있겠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넌 안 다쳤나. 이건 지울게요. 엄청 걱정하는 걸 베이스로 무조건 깔아야 된다고?
요 정도만 하면 될까요? 그러면은 일단 상황을 의심하는 거 티 안 나게 살살 떠본 다음에 정황을 완벽하게 알고 나서 그 정황에 맞는 인증 목록을 적어서 하나씩 인증을 요구하는 게 나을 것 같고, 별표 친 거 좀 중요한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일단은 뭐 이렇게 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아이디랑 비번 좀 알렸어요. 자, 일단 비공개 돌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하고 있어? 어제 놀랐을 텐데 좀 괜찮아 하면서 바로 걱정 스타트! 정황을 제대로 듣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정황만 들으면 솔직히 인증이야 요구할 거 많기 때문에. 오, 바로 읽었다!
괜찮아요 라고 하면서 썩 기분이 좋아 보진 않네요 여자친구. 걱정 많이 하면 안 돼.
1번 걱정, 2번 걱정. 1번 걱정은 좀 진지하고 어느 정도 살짝 무게감 있게 가는 거고, 2번은 우리 자기 많이 놀랬겠다 이렇게 하면서 좀 가볍게 가는 건데,
사과를 먼저 하는 게 날라나? 1번이 날 것 같지? 날리고 오케이 좋아. 2단부터 걱정 안 하고 일단 정황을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두세 개 정도만 물어봐야 되거든요. 그 이상 물어보면 안 돼.
아니에요 걱정 많이 했을 텐데 내가 미안하다 진짜 완전 놀랐어 라고 하면서
지금은 그냥 완전 보통의 여자친구인데? 상황이 어땠길래 접시로 머리까지 때렸대. 요거까지? 오케이 오케이. 뭐 때문에 시비 붙었냐 일단 물어봤고요. 별로 안 중요한 건 일단 지울게요.
동영상 찍은 거 있냐는 했다고 하면은 이거는 끝날 것 같고, 그냥 합의는 했냐 이것도 인증 요청할 수가 없고, 머리 크게 다쳤냐 치료는 받았냐 이걸 겹치기 때문에 지우고, 진술 썼냐 이것도 인증 안 되기 때문에 요 정도 안에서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장을 빨리빨리 바로 읽고 바로 보내는 게 자기가 좀 미안한 부분이 있으니까 일부러 그렇게 좀 해주는 것 같아요. 친구가 컵 떨어뜨렸는데 옆 테이블 남자한테 튀었는데 남자한테 접시로 머리를 맞았다고? 여자가 아니고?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컵 떨어뜨렸는데 옆 테이블 남자 안에 들어있던 물이나 뭐 음료수가 이렇게 딱 튀어갖고 뭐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시비가 시작했다. 그 말 같고 헐크한 남자였어? 걱정 맞죠? 당연히 물어볼 만한 질문이다. 남자친구가
여자친구가 다쳤는지 안 다쳤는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응, 난 괜찮아. 친구 붙잡고 말린다고 손이 아파.
아, 친구도 같이 싸우려고 했는데 친구를 붙잡고 말리다가 손이 아프다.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안 다쳤다 어찌됐든.
아, 전부 남자는 아니고 여자랑 남자 같이 있었다고? 같이 있던 여자들이 엄청 화내다가 싸움나서 그렇게 됐다.
시비는 여자들이랑 붙었는데 그 자리에 남자가 있긴 했고 여자랑 싸웠나봐요. 오, 디테일하다. 술 취하면 이럴 수 있습니다. 이것까지는 완전 이해가 되는 부분이고요. 접시로 때린 건 여자였다? 자기가 먼저 얘기를 하네? 그래가지고 친구가 싸우려고 그랬어. 와, 진짜 세상 무섭네. 리액션 한번 해주고 공감을 좀 많이 해줄게요. 진짜 내가 다 열받네. 알바분들은 가만히 있디? 어디 술집이었길래? 하면서 어디 술집이었냐 물어봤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어디 술집인지 나오면 거기에 대한 카드 내역 일단 인증 받을 거 지금 하나 생기고요. 이거 다 못 물어볼 것 같은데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친구는 오늘 별말 없냐 이런 거? 친구 얘기는 아예 싹 다 빼 그냥? 친구 얘기는 싹 다 빼자. 어떻게 해결이 됐냐, 경찰 너가 부르냐, 이거까지만 할게요. 그러면은
상상마당 있는 쪽이었는데 접시 깨지고 소리 지르니까 그제서야 와서 말리던데 어제 술집 완전 사람 많고 바빴다.
아, 어디 쪽인지만 얘기하고 어디 술집인지 얘기를 안 하네? 상상마당이면 홍대 얘기하는 것 같고 홍대 술집 어디? 1943? 바로 일단 위치부터 바로 찾을게요. 홍대 1943 하나네요, 하나. 지금 상상마당 여기 있고 홍대 1943 여기. 여기가 술집이 되게 많은 거리인데 일단 여기 1943. 1943 전화해서 물어보라고 지금? 지금 전화해서 뭐라고 물어봐? 어제 혹시 거기 싸움 났냐고? <laughs> 진짜로? 알았어. 아, 안녕하세요. 그 뭐 좀 여쭤보려 하는데요.
네, 말씀하세요.
어제 거기서 싸움 나서 경찰 왔었네. 뭐 접시로 이렇게 머리 때려갖고.
아니요, 없는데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런 일 없다? 밖에서 싸움이 났을 수도 있어. 근데
접시로 머리를 맞으려면 접시가 앞에 있으니까는 그걸로 머리를 때렸을 거란 말이지. 그 접시를 갖고 밖에까지 나가서 그걸로 머리를 때려야 되는데 이걸로 <laughs> 말이 안 돼. 구라 같거든요.
마지막 하나 더 물어보고 바로 인증 간다.
에고 앞으로 그런 일 없어 할 텐데 해결은 잘 됐냐고 하면서 마지막 질문이고요.
경찰 신고 내용 그냥 받을게요. 너무 의심이 가거든요 지금. 오? 해결이 됐다고? 어떻게 해결이 한 방에 되죠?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네 이거? 바로 해결됐어. 합의 본 건가 하면서 바로 그냥 카톡 남겨놓고 지금 뭐 쓰고 있었나봐요.
친구도 안 다쳤고 그 여자만 무슨 봉사인가 받으라 하고 친구 병원비 나오면 청구하라던데.
왜?
지금 하루 만에 됐다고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근데 어떻게 하루 만에 처리가 되지? 봉사활동은 재판받아야 하는 거 아닌가? 어제 거기서 재판 열렸어? <laughs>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24시간 풀로 일하는 판사님을 만나셨나 보네 이거. 편의점처럼 이렇게 창구 있어서 그냥 급하신 분들 바로 그냥 창구에서 앉아갖고.
속전속결로 하겠습니다. 머리 때리셨죠? 네. 맞으셨죠? 네. 봉사하시고요. 병원비 나오면 청구하세요. 네, 땡!
말문 막혔죠 지금? 나도 그런 거 잘 몰라. 그냥 그러라던데. 자, 일단은 이거 보내기 전에 인증 요구할 만한 거 일단 적어놔.
카드 결제네요. 경찰 신고네요. 집에 갈 때 택시나 대중교통 탄 거네요.
이거 3개 일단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만에 재판 열렸다는 거 너무 의심가서 1943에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어제 싸움 같은 거 쓰고 경찰도 안 왔다는. 술집 결제한 거 내역이랑 경찰에 신고한 거 캡처해서 보내주래?
오케이, 나눴습니다. 일단 이거 두 개 확실하기 때문에 이거 두 개부터 일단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걱정되는 거 맞아? 너무한 거 아니냐? 지금 당장에 거짓말이고 확정 지어도 모자란 건데 혹시나 몰라서 인증 요청하는 거고. 오, 뭐야? 야, 이거 뭐야? 날짜도 안 나있고 이게 3시 31분?
근데 3시 31분이면은 남자친구한테 연락 안 하고 있을 시간 아니야? 만약 신고를 했다 치면 이 시간에 신고를 한 거는 뭐 그렇다 칠 수 있는데 이걸 지금 증거라고 내민다.
자, 됐어 이러고 있네? 가게 이미지 안 좋아질까봐 얘기 안 했겠지? 와, 그럴듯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진짜 경찰 신고한 거 맞는지 신고 접수 문자도 캡처해서 보내줘.
경찰 신고하면은 뭐 어디 경찰서에 배정이 돼서 신고 접수가 됐습니다. 이렇게 문자가 오죠? 그것까지 캡처해서 보내줘야 됩니다.
읽기는 잘했는데 일단 말았고 지금 캡처하러 간 것 같습니다. 오? 오늘 3시 31분 맞는데? 야, 9초 뭐야? 9초? 9초면 뭘 할 수 있지? 9초 만에 신고가 됐는지 한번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초.
안녕하세요. 경찰서죠? 여기 지금 여기 상당만당 쪽에 1943에서 지금 접시로 머리를 맞아갖고 지금 머리 맞았는데 빨리 지금 와주시면 안 될까요? 하면 바로 <laughs> 끝나는 시간.
주소를 못 말하는데?
폭행 신고라면은 상황을 물어본 다음에 상황을 종합해서 출동을 하신다고?
아, 그러면 상황도 얘기를 못하네. 오빠한테 설명하고 증거 내밀고 그러라고?
내가 방금 신고 시뮬레이션 해봤는데 9초 만에 신고하려면 살려주세요 외치고 끝나야 하는데 문자 캡처는 어디 갔어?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팝송이라 그런 거 아니고.
실제로 경찰 신고하는 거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자신감 있게 보낸 것 같고, 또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상황이 생길 걸 대비해서 미리 전화를 걸었다가 그냥 끊지 않았을까. 9초 동안 제가 뻘짓해볼게요. 신고 문자 남기려고.
자, 9초 동안 내역을 남기려면은. 아, 안녕하세요. 거기 경찰이죠? 네, 경찰서인데 무슨 일이시죠? 잘못 걸었어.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이러면 야, 나도 할 수 있겠다 이거. 문자 캡처 빨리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친구 붙잡고 있느라고 급박해서 상황이랑 위치만 급하게 말하고 끊을 수밖에 없었어. 그러니까 경찰에 신고를 하면 어디 경찰서에 신고가 접수되어서 출동합니다 이런 거 문자 오니까 그거 보내. 캡처해서 보내기 싫다고 오빠한테 이런 거 하기 싫어. 아, 나 진짜 짜증나라고 하고 있는데
말리지 않고 다시 오그라 침착하게.
그걸 오빠가 어떻게 알아? 경찰 신고해본 적은 있어? 나 좀 그만 힘들게 해. 경찰 신고한 적 있어. 그래서 아는 거니까 문자 캡처해서 보내. 아니면 1944 결제한 거는 왜 안 보내? 둘 다 빨리 보내줄래?
아까 술집 결제한 것도 지금 내역 못 보내고 있죠? 이것만 지금 보냈습니다. 이거 두 개만. 구글링 들어갑니다. 오케이. 구글링 안 나옵니다. 왜 안 읽으시지? 사진 만들러 가셨나? 아니면 지금 야, 나 지금 큰일 났으니까 나 접시로 머리 한 대만 때려줘. 빨리 지금 경찰에서 신고한다며. 빨리 나 지금 병원에 입원 좀 하게 빨리. 아니 경찰 문자 내용 만약에 없다 쳐도 술집 결제한 거 내역 보내면 되지 않아? 왜 안 보내고 있어? 보이스톡 걸어볼게.
아까 현금으로 결제했다고 했다고? <laughs> 현금으로 결제했다고 어디에 그랬어? 뭔 소리야. 현금 드립은 진짜 언제나 나오네. 진짜 지긋지긋하다. 경찰 신고 접수된 거 문자 캡처는 현금으로 못하는데? 전화로 하면 내역이 다 있을 거 아니야. 빨리 보내. 문자 지웠나봐. 없어? 야, 진짜 이걸 말이라고 하나 지금. 더 이상 발뺌할 게 없으니까 될 대로 되라. 갤럭시 휴지통 있다고?
증거 휴지통에서 복구해서 캡처해서 보내던지 아니면 어디 경찰서인지 말하면은 또 전화하면 되고요.
휴지통 그런 거 없다고?
어디 경찰서인지 말하던지 어제 뭐 했는지 솔직하게 불던지.
될 때까지 포기 안 합니다 저희.
A few inches later.
또 사라지셨네 이분. 뭐야. 보이스 한번 걸어볼게. 이 사람 뭐야, 도망간다 이거. 시청자분 차단인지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이거 날랐나?
혹시 지금 거기 술집 다시 가서 현금 환불하고 카드로 다시 결제해주세요 하고 있는 거 아니지? 귀염둥이?
실제 신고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실제 신고하면은 접수 완료, 출동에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긴급상황 시 112 즉시 연락주세요.
문자가 무조건 오죠. 이거조차 못 보낸다? 뭐 어려운 거 아닌데 일단 차단 아니라고 하시네요. 차단 아니고. 그럼 잠수?
거짓말 다 들통났는데 지금 와서 머리 짜는 또 방법 솔직하게 불자.
이게 뭐 합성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잠깐만요. 이거 확인하고. 이거 포토샵이거든요. 명도를, 아니 이거는 포토샵하면 이거 하얗게 되거든요? 이건 찐 맞는 것 같은데? 이걸로 한번 밝혀낸 적이 있는데 그때 이렇게 하얀색 선이 있더라고. 이거 만지면 이거는 찐 같은데? 노출도 한번 만져볼게. 노출을 만져도 이거는 뭐 선 같은 게 안 보이네요. 보이스톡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화 중인지. 아, 보이스톡 계속 해보라고 받을 때까지. 아, 5번 해볼게요. 전화 좀 받았어요! 전화 좀 받았어요! 20분 다 돼가는데 지금. 고소장 어그로 끌으라고? 아, 연락 안 돼서 112 신고했다고? 시청자분이 실제로 신고했던 거 문자 여기 보내주신 거 계신데.
걱정돼서 신고했어. 카톡 좀 봐.
오, 이래도 안 봐? 오, 이것도! <laughs> 이것도!
대답해. 어디서 뭐 했어? 이제 불어.
와, 야, 뭐야, 또 잠수!
이제 그만 불자. 서로 시간 낭비다. 그렇게 버텨봤자 좋은 거 하나도 없어. 시간 벌어봤자 다른 거짓말 생각 안 나는 거 마찬가지야. 다른 거짓말은 인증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그것도 잘못된 생각이야. 이제 그만 버티고 부는 게 좋은 생각이지.
야, 이 사람 끈질기네, 진짜.
이거 대답 안하면 유튜브에 박제한다.
이거 대답 안 하면 유튜브에 올린다? 신청자분 말씀 좀 부탁드리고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경찰 신고했다니까 놀래서 빤스 챙겨 입으러 달려온 거 보소. 키읔키읔.
나도 어제 많이 놀랐지. 그러니까 경찰관님들 바쁘신데 괜한데 거짓말로 써먹으면 안 되겠지?
뭐라고 해야 답장이 올라나 이거? 뭐야 이거?
많이 생각해봤는데 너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거짓말하고 의심돼서 계속 이것저것 물어보고 인증도 물어보고 했는데 대답도 제대로 못해서 우리
어차피 이거 미리 보기로까지밖에 안 보이는데 우리 다음에 카톡이 엄청 길게 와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어, 이거 때문에 바로 지워! <laughs> 바로 지워!
언제까지 버틸 거야? 적당히 하고 풀자.
그 억울하 못 참지. 오! 30분 만에 드디어 답장했습니다. 오빠 미안해요. 뭐가? 내가 밤새 오빠 걱정도 많이 시키고? 오빠 많이 걱정했지? <laughs> 뭐가 미안한데 다시 물어보고요? 거짓말해서 미안해요. 근데 진짜 어제 아무 일도 없었어. 아이고, 진짜. 어제 뭐해 솔직하게 불어 얘기하고요. 아까보다 훨씬 착해졌는데 지금 말투가?
제대로 상세하게 이야기해. 그치, 미리 말 못해줘서 미안해. 나 무슨 일 있었는지 궁금했겠다?
아니 얘기를 하라고. 그러니까.
친구랑 그냥 둘이 놀았어요? 둘이서 어디서 뭐 했어? 생기는 게 있으니까 거짓말한 거 아니야? 우리 오빠 많이 걱정했나 보다. 너무 화내지 마요.
아니 그러니까 뭐 했냐고.
오빠 밤늦게까지 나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진짜로 나 이제 잘한다고? 그게 뭘 했는지 말해. 어제랑 그제 평소에 마실수 다 마셨어? <laughs> 아니 그니까 어디서 누구랑 뭐 했는지 말해. 이제 놀러 안 갈 거야. <laughs> 친구랑 홍대가 술 마신다고? 이제 거리두기 풀렸으니까 오빠랑도 술 마시러 가고 싶다. <laughs> 진짜.
시청자분 어떡할까요? 지금 대화가 안 되는데요?
오빠랑 같이 술 마시고 놀면 짱 재밌을 텐데. 아까 답장 안 할 때 어제 딴짓 했던 사람한테 고백했는데 잘 안 돼서 다시 용용 죽겠지 하고 있는 건가? 어디서 뭐 했는지를 말해야지. 용용 죽겠지라니. 오빠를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데. 오빠 너무 많이 화난 것 같아요. 내가 풀어줄까?
냄새가 진짜 으아 으아 으아.
아 진짜. 야 이거 정뚝돌.
남자랑 논 거 100%인데 쭉 회피하다 결국 거짓말 걸려놓고 저렇게 어물쩍 넘어가려는 모습 보니까 어이가 없고 정 떨어지는데 혹시 헤어지고 싶으면 여기서 얘기해야 되나요? 여기서 얘기해주세요!
지금까지 참으신 것도 대단합니다. 1시간 다 돼가는데 얘 왜 이래 진짜. 지금 술 마신 것 같아.
그런 식으로 어물쩍 넘기려 하지마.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어제 뭐 했어? 정말 마지막이야.
마지막까지 기회를 주고 계신 시청자분인데요.
아 진짜 어제 오빠 생각하더라. 정신 없었지. 오빠 마음을 넘겨버려야 하는데. 마지막이란 말 하지 마요. 손가락 브레이크 밟아요. 말 안 해도 남자랑 논 거 알겠고 너 반응 행동 거짓말하고 회피하고 그렇게 넘겨버리는 거 짧게 사귀었지만 질려버렸어. 정 떨어져서 이제 너한테 마음도 없어졌다. 그만 까내자. 여기서 더 이상 답이 없다.
오빠 손가락 브레이크. 진짜 미쳤나 이거? 나쁜 말 하지 마요. 앞으로 나랑 더 임팩트 있는 연애해야지. 오빠 내가 이제 더 잘할게요. 비록 혼내자. 이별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 하는 여자친구의 모습. 뭐야? 아, 차단으로 입을 막아버리는 여자친구분이 거짓말을 걸려서 당황해갖고 상대방 기분을 풀어주려고 저렇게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거는 그래 완전 잘못됐죠. 지금 들키면 이거 보내면 완벽하겠지 해갖고 그 112 전화 내역까지 남겨놓은 다음에 한 거 진짜 에바죠.